네, 이번은 신반포 자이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신반포 자이는 보다시피 총 매매 물건이 22건이 나왔어요. 22건. 신반포 자이가 총 세대수가 607세대거든요. 607개인데 그 중에 22개가 비율로 말씀을 드리면 3.6%예요. 그러니까 물건 100개라면 3개, 4개, 한 4개 정도가 매물로 나왔다는 건데, 이거 상당히 주변에 반포 지역에 있는 여러 가지 아파트가 있는데 그 아파트들 지역 비교를 해보면 상당히 적게 나온 거예요. 매물로. 대신에 이제 전세는 이제 뒤에 보면 알겠지만 전세는 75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비율로 보면 12.4%. 100개 중에 12개, 13개가 전세로 나온 거예요. 월세는 39개, 월세는 6.4%. 그러니까 전월세를 합치면 114개가 나왔어요. 전월세. 전체 세대수가 607세대인데 607세대 중에서 전월세 물건이 114개, 18.8%. 그러니까 100개 중에 약 한 18개, 19개가 이제 전월세 나왔다는 건데 다른 아파트들에 비해서 많이 나왔어요. 좀 특이하죠? 신반포 자이는 요 자료만 보고 해석을 하면 매매는 적게 내놓고 전월세는 좀 많이 내놓은 거예요. 팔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소유주분들이 실거주를 하진 않고 전월세로 좀 내놓은 게 아닌가. 반포자이도 이제 계속 값이 좋아지고 하니까 소유주분들이 아직은 이제 많이 내놓지 않은 거죠. 상당히 적게 내놨어요. 22개가. 보다시피 여기 이제 22개 중에 26평이 2개, 34평이 7개, 36평은 2개, 38평이 7개. 여기가 지금 나와 있지 않은데 여기 이제 7개가 나와 있는 거죠. 34평형, 36평, 38평형이 합치면은 14개, 한 16개 대부분이 나온 거죠. 45평은 4개, 신반포 자이는 매물수는 적다. 한번 그 밑에 더 나가기 전에 한번 여기 신반포 자이가 어디 있냐면, 신반포 자이가 네, 이 동화 아파트인가요? 메이플 자이에서 서쪽 방향으로 여기 뭐 스타벅스, 여기 뭐야, 뉴코아 아울렛, 뭐 킴스클럽, 그 맞은편에 있는 거죠. 여기 그러니까 위치가 좋아서 그런지 소유주분들이 안 팔겠다 이거죠. 덜게. 단지 정보를 보면은 단지 정보를 보면은 607세대고요. 총 7개 동이고 최고층은 28층이고 총 주차 대수는 981대인데 1.61대. 사용 승인은 2018년도에 지어진 거예요. 2018년도니까 상대적으로 최근 신축이라 봐야죠. 지금 약 한 7년 정도 됐네요. 7년 정도. 신반포자이 위치가 좋은 것 같아요. 위치가 좋고 건폐율은 19%고 단지 내 면적별 정보를 보면 25평형이 있고 25평형, 26평형, 33평형, 34평형, 35, 35평형, 38평형, 45평형, 61평형. 여기 신반포자이는 61평까지 있네요. 61평이 세대가 6세대니까 요게 이제 일종의 펜트죠. 펜트. 61평형은 방이 6개, 욕실이 3개. 방이 6개, 욕실이 3개. <laughs> 대가지고 살아야 되겠네요. <laughs> 대가지고 살아야 되겠어요. 방 6개, 욕실 3개. 61평형. 25평형은 24개, 24세대, 26평형은 54, 13세대, 33평형이 조금 있고 91세대도 있고 35평형도 95, 94, 54세대. 30평형대가 많은 거죠. 30평대가. 그렇다. 네. <clears throat> 여기 서울 어디야? 신반포자이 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신반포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일곱 개인가? 하나, 둘, 셋, 넷, 일곱 개인가? <clears throat> 네, 네, 일곱 개 동, 일곱 개 동. 이게 뭐 조그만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번 신반포자이 road view를 보면 신반포자이, 아이고, 네. 뭐 안에 들어갔어? <clears throat> 네, 신반포자이. 네, 위치가 좋네요. 위치가 좋아요. 위치가 좋아서 살기 좋겠죠. 네, 신반포자이. 근데 하나만 이렇게 뚝 떨어졌을까? 한쪽으로만. 여기 이제 땅 모양이 그래서 그랬나요? 건물 질 때?
101동, 102동, 103동, 104, 105, 예, 106동, 107동. 101동은 뭐 1호, 2호 딱 그 두 호, 두 개네요, 두 개. 두 개 쭉 올라갔고, 102동도 마찬가지고, 남향이고, 103동은 1, 2, 3호가 있고, 103동은 27층까지 있네요. 27층. 104동은 28층까지. 예, 여기 28층까지 1호, 1, 2호. 약간 서양, 남서양, 약간 서양이고. 105동이 1, 2, 3, 4, 5호, 1, 2, 3, 4, 5, 5호 라인까지 있고, 106동도 5호 라인까지 있고, 107동. 예. 신반포자이. 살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그 매매는 22건이 나왔다. 30평형대가 많이 나왔다. 전체로 봤을 때 매물 개수가 적은 편이다. 그럼 얼마에 나왔냐? 26평형을 보면 26평 매매가 호가예요. 매매 36억이 나왔어요. 36억. 예, 26평형이. 34평형은 예, 평균이 48억. 야, 34평형 48억. 얼추 50억이죠. 최저가는 45, 최대가는 53억. 그 다음에 옆에가 36평형. 36평형도 뭐 평균이 45, 최저가 44, 최고가 47. 그 다음에 38평형, 38평형이 50억. 이거하고 비슷하려고 그러네. 50억. 최저가가 46억, 44억, 45억. 큰 차이 없죠. 최고가 55억. 어쨌든 34평형은 48억, 48억. 35평형은 45억, 36평형은 50억. 아니 34, 36, 38평형. 45평형은 56억. 아, 56억. 26평형은 36억, 34평형은 48억. 조금 싸게 나온 게 45억. 36평형은 평균이 45억. 최저가가 44억. 오늘자 25년 6월 25일. 38평형은 50억. 예, 평균이 호가, 매매가 50억.
금액 좀 내린 게 싼 게 46억, 비싼 게 55억, 45평형은 56억. 예. 매매가 장난 아니네요. 신반포자이. 한번 여기 저 매매가 나온 김에 호가 좀 볼까요? 호가? 아, 호가가 아니고 이제 실거래가? 요즘 불장이라고 그러는데, 응? 금액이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 이거 뭐야? 센트럴 자이. 센트럴 자이가 아니고 신반포 자이인데 지금. 네, 신반포자이 607세대. 607세대. 저 매매만 볼까? 매매가 6월 달에 34평형이 44억 9천이다. 자, 여기 이거 보이시는 거죠? 네. 여기 지금, 네, 34평형이 44억 9천이다. 자, 84, 84, 84, 84. 제가 일단 84만 좀 색깔로, 요것도 84. 요거만 잠깐 보면요. 84. 자, 최근부터 40, 이제 층수 좀 무시하고 일단 대략 44억 9천, 40억, 38억, 38억, 39억. 실제 거래된 게 여기 84가 있네요. 37억도 있고 24년 10월 달에, 24년 8월 달에 37억. 자, 거꾸로 한번 읽으면 37억, 37억, 39억, 38억, 38억, 40억, 44억. 한 40억 정도 내려오죠. 조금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40억, 41억. 요 정도가 실거래가죠. 실거래가. 네, 여기 한번 볼까요? 지금 34평형이, 네, 요거 있잖아요. 지금 호가는 48억 정도 부르고 있잖아요. 최저가가 45억이고, 근데 실제 실거래는 한 40, 조금, 최근에 44억인가도 있었는데, 그거 좀 그렇고, 그렇죠. 한 41억, 뭐 이 정도? 약간 호가하고 실제 거래한 게 약간은 차이가 있다. 또 어쨌든 그러다 치더라도, 그 다음에 한번 59 타입, 이게 26평형인가? 요거 한번 볼까요? 26평형. 예. 실거래 한번 볼까요? 저 부르기는 36억을 부르고 있거든요. 59도 한번, 네, 아이고. 59도 한번 살짝 59, 59, 59, 59, 59. 예. 자, 일단 여기까지만 보면 밑에서 볼까요? 밑에서부터 29억, 29억, 30억, 29억, 30억, 34억. 예, 최근에 좀 올라간 게 20, 59, 59가, 예, 59가 29억, 30억, 29억, 30억, 그 다음에 네, 34억. 한 30억 퉁쳐가지고 한 30억 정도? 30억 정도인데 지금 부르기는 36억 정도 부르고 있다. 36억. 아, 한 5억, 6억. 약간 그런 갭이 있네요. 자, 어쨌든 그렇다. 38평형은 50억을 부르고 있다. 38평형. 이것도 궁금하네요. 38평, 45평형. 50억을 부르고 있는데, 큰 거, 아, 이게 49, 114가 이게 전용 114란 말이죠. 전용 114가 46평형, 이런 곳들 46평형. 여기, 예, 45평형, 45평형이네, 114가. 요게, 114가, 아이고, 자, 이게, 예, 114, 이 114가 많지 않으니까 49억. 예, 114가 49억. 114가 거래가 별로 없으니까, 아, 여기가 하나가 있긴 한데, 114가 24년 5월 달에 41억. 여기 114가 41억. 작년만 해도 41억이었는데, 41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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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1억 선이었거든. 작년만 해도 23년 9월 달에 114가 2개, 41억, 41억. 24년 1월 달에 41억. 41억이다가 41억 5천이다가 지금 올해 들어서 49억으로 뛴 거예요. 25년 4월 달에 49억으로. 여기 지금 호가는 56억. 이거 얘도 지금 49억이라고 해도 지금 6, 7억, 6억, 7억이 차이가 있네요. 호가하고. 만만치 않다. 신반포자이 전월세 볼게요. 빨간 게 전세예요. 녹색 점선이 월세고. 자, 전세는 75개, 월세는 39개. 여기 지금 신반포자이가 지금 607세대거든요. 607세대 중에서 전세가 75개니까 12.4%. 전세가 100개 중에 12개, 13개가 전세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적게 나온 게 아니에요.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매매는 적은데 월세는 39개, 월세는 6.4%예요. 그러니까 월세는 그냥 쏘쏘. 예. 전월세 합치면 114개, 18.8%. 그 100개 중에 한 19개가 전세 월세로 나온 거예요. 전세 월세. 여기서 이제 전세가 여기 26평형, 전월세 모두 여기 26평형이 좀 많이 나왔고, 그 다음에 뭐 30평형대밖에 없으니까 30평형에 전세가 좀 많이 나왔고, 35평형이 좀 많이 나왔네요. 35평형이 주력이 35평형인가 보네. 35평형 전세 월세. 그럼 전세 얼마에 내놨냐? 전세 26평형, 33평, 34평, 35평, 36평이 있는데 나온 곳이 먼저 26평형은 평균이 11억 6,500. 전세 월세는 내놓은 금액으로 거의 거래가 돼요. 큰 차이가 없어요. 매매하고는 달라요. 예. 다시 한번 26평형은 신반포자이 11억 6천. 오, 26평형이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조금 싼 것 같은데. 네. 어쨌든 11억 6천이다. 전세가. 33평형은 14억 5천이다. 싼 게 14억, 비싼 건 50억. 그 차이가 거의 없죠. 14억 5천. 33평형이 14억 5천. 34, 33, 34, 35가 한 평 차이니까 거의 차이가 없을 거로 봐요. 그죠? 여기 평균 보면 14억, 14억, 14 거의 차이가 없잖아요. 근데 지금 여기서 지금 35평형 중에서 약간 싸게 여기 13억, 급전인가? 급전이라 할까? 좀 차이가 있네요. 그죠? 14억 6천이 한 1억 5천 정도 싸게 나온 게 있어요. 지금 13억. 35평 중에 36평도 차이가 없고 14억 5천이다. 다 30평형대는 다 대동소이하게, 예. 전세가 14억 5천, 14억, 14억 5천, 14억 다 비슷하네요. 최저가만 얘만 조금 싼 게 있다. 35평형. 그래서 뭐 35평형 좀 전세 구하시려면 30평대 전세 알아보시는 분들은 요거 35평형 신반포자이 위치도 좋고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얘하고 별 차이가 안 나죠. 지금 얘가 26평하고 차이가 안 나요. 지금. 제가 이제 이거 지금 오늘 소개하는 아파트들을 같이 통으로 이렇게 비교할 텐데 이게 같이 놓고 보면 어떤 게 좀 괜찮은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신반포자이 여기 전세가 좀 착하다? 예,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실제 한번 얼마 아실에서 한번 볼까요? 전세가 지금 실제 거래가 어떻게 뭐 저 내놓은 금액이 거의 비슷하게 보다시피 여기 뭐 평수를 떠나가지고 그쵸? 14억, 20억, 14억, 14억. 아까 그 13억, 14억 5천이 나왔었잖아요. 전세가. 그 차이가 없는 거예요. 지금 실제로 14억 여기 84도 84도 14억, 14억 8천. 여기 물론 이제 얘는 26평형이겠죠. 조금 26평형 12억짜리도 있지만 5구가 13억도 있고 59, 59, 8, 84 보시면 16억이니까 지금 현재 내놓은 금액으로 거의 거래가 되는 거예요. 한 글쎄요, 맥시멈 한 1억 깎아줄까? 5천 정도 깎아줄까? 전세는 실거래하고 큰 차이가 없다. 월세도 마찬가지죠. 월세 누가 월세 많이 안 깎아주잖아요. 네, 네. 매매나 조금 그렇고. 근데 일단은 여기 보니까 신반포자이는 지금 이렇게 매매 전세 월세를 한꺼번에 놓고 매매 빼고 볼까요? 이렇게 보니까 자, 매매 좀 볼까요? 신반포자이는 3월달, 4월달, 4월달에도 거래가 있었어요. 4월달 다른 아파트도 보면 4월달 거래가 많이 없었는데 여기도 여기 3월, 2월달, 3월달에 그래도 다른 해보단 다른 월보다는 조금 많았다. 꼭 그렇지도 않네요. 지금 작년 6월달에는 신반포자이가 6월달, 7월달 이럴 때 거래가 좀 많았네요. 4월달, 작년에 6월달, 7월달 신반포자이가 작년에 거래가 좀 있었어요. 작년에. 월세를 보면 5월달에도 여기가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2억, 2억에, 예. 아, 여기 저거였나? 임대 아파트 이게 있나? 다 금액이 비슷하네. 3억, 이게 좀 임대 아파트 그런 것 같은데. 3억 7천, 2억 7,165, 이게. 예, 이게 좀 월세가 많았네. 월세가 25년 5월 달에, 임대 아파트가, 신반포자이. 아, 이거 기타 임대가 71세대가 포함했다. 아, 네네. 신반포자이에 여기 요 임대한 거, 요게, 일률적으로, 예, 갱신이 되지 않았나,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금액대가 보니까 41만 원 이렇게 끊어지는 거 보니까 이거는 임대 아파트에서 하는 것 같은데, 그쵸? 여기 지금 보면 4월 달에, 20년 4월 달에 월세 1억 어쩌고 이게 100, 107, 107, 요거가 조금 다르죠. 요거는 글쎄요, 어떤 특정한 회사나 또는 회사가 아니겠죠. 개인이 여러 채를 사가지고 이렇게 일률적으로 하진 않았을 것 같고, 그 임대, 기타 임대, 그 임대 아파트, 그거 같아요. 어쨌거나, 예, 5월 달에 거래가 있어, 많고, 4월 달에도, 예, 전월세 거래가 있었다. 이 3월 달, 2월 달 꾸준하게 있네요. 신반포 자이는 전월세 수요가 꾸준하게 있는 거예요.
예, 여기 보니까 12월 달에도 좀 있고, 11월 달 여기 좀 세대수에 비해서 거래 건수가 적지 않아요. 거래가 원활하다. 역시 전세 월세가 많이 나온 이유가 있네요. 이게 한 얼추 한 20%가 나왔었는데. 신반포자이 전세는 그렇다.